이번 시간에는 강의 학습하기에 대해서 배우기에 앞서서 음, 저장하기 기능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강의 학습에 들어가시면 어, 여러분들이 네, 이렇게 지금 강아지가 추가되어 있는데요. 뭐 강아지를 지웠다 치고 이렇게 뭐 자기가 수정을 했잖아요. 이렇게 수정을 하고 저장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는데요. 이 디스켓 모양을 누르면 저장이 돼요. 어, 저장이 근데 두 가지가 나와요. 어, 기존에 우리가 저장하기 누를 때는 원래 한 가지로 이제 내 작품 저장만으로 이것만 나오는데, 이 학습하기 모드로 했을 때는 이제 학습하기 모드에서도 이제 저장이 되는 기능이 생기는 거예요. 이 위에 게 바로 그 기능인데요. 그래서 학습 내용 저장하기를 하면 내가 다음에 이 학습하, 어, 학습하기 모드로 여기를 들어왔을 때 내가 편집한 데까지가 이제 보이는 거예요. 네, 내가 수정하고 이런 것들 최신의 것이 저장한 대로 예, 보일 수가 있는 거겠죠. 그래서 다시 작업을 할 때 음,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고요. 또 하나 이 학습 내용 저장하기의 특징은 어, 우리가 학습, 학습하기 모드에서 저장한 것이기 때문에 이 학습하기 모드는 원래 학급 기능 중에 하나예요. 예, 오픈 강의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, 만약에 학급에서 이제 강의 듣기로 해서 들으신다면 이 학습 내용 저장하기를 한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이제 나가서 제출하기라고 이제 기능이 있는데요. 선생님한테, 담임 선생님한테 이제 제출을 할 수가 있어요. 지금까지 만든 프로그래밍을. 그래서 그런 기능을 쓰기 위해서도 이 학습 내용 저장하기를 써야 합니다. 자, 그럼 그 밑에 작품, 어, 내 작품으로 저장하기는 무엇일까요? 자, 이것은 어, 내가 이렇게 작품을 저장한 것이 이 학습 내용 저장하기로 하면은 이제 내 거로는 안 보여요. 이제 강의에 들어가서 저장이 된 거죠. 그래서 어, 내가 따로 이거를 만들고 싶어. 내가 작성했던 거를 어, 이어서 계속 만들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내 작품 저장하기를 씁니다. 자, 이것의 특징은 내 작품으로 들어가면 이제 그걸 볼 수 있어요. 그 작품 조회를 해서 내 작품으로 그 편집한 작품을 볼 수 있는데, 특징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간단한 우리 학습하기 모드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쓰고자 하는 블럭만 이렇게 나타나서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추가하기가 나중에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. 이거는. 근데 내 작품에 저장을 하시면 다시 어, 내 작품 조회로 들어가셔서 어, 요거 저장된 걸 들어가시면 어, 여기 블럭들이 다 뜹니다. 뭐 시작의 블럭, 블럭들도 이렇게 쭉 다 뜨고요. 흐름 블럭도 다 뜨고 여기 안 보이는 블럭들 꾸러미도 다 보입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기능을 완전히 여러 가지 추가하고 싶을 때, 내 작품으로 만들어서 내가 추가하고 싶을 때는 이 내 작품을 저장하기를 쓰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까지 어, 두 가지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고요. 예, 보통 이 두 개를 다 쓰셔도 좋고, 네, 어떤 필요한 것만 쓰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저장하기 기능에 대해서, 엔트리 저장하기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들 같이 함께 배웠고요. 음, 잘 알아두고 잘 쓰시기 바랍니다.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